지난 영상에서는 아크가 보유한 종목 중 전문가가 추천한 세 종목을 소개해드리면서 메타버스 얘기를 잠깐 했었습니다. 저는 메타버스가 과거 인터넷의 등장과 에스엔에스 시대를 잇는 거대한 흐름이라고 보는데요. 마침 메타버스 관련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상장되어서 해당 펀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ticker명은 메타이고요. 라운드힐이라는 자산운용사에서 출시했습니다. 국내 운용사 중에서는 케이비자산운용과 삼성자산운용에서 각각 케이비글로벌 메타버스 경제펀드, 삼성글로벌 메타버스 펀드를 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티에프는 아니고 일반 뮤추얼 펀드입니다. 라운드힐에서는 아크와 블룸버그를 빌려 메타버스 섹터의 매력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아크 리서치 추정치에 의하면 가상세계에서 나오는 매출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백 billion 달러에 달할 것이다. 블룸버그는 동기간까지 메타버스 관련 매출이 팔백 billion 달러에 이를 것이다. 참고로 라운드힐이라는 회사에서는 핫한 이티에프를 많이 출시하는데요. e스포츠에 투자하는 노드 이티에프, 스포츠 베팅에 투자하는 베츠 이티에프, 스트리밍 서비스에 투자하는 스트리밍 이티에프, 그리고 이번에 메타버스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deep value 이티에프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투자자들이 좋아할 만한 테마를 잘 선정하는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너무 테마성 이티에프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투자자분들한테는 조금 신뢰가 가지 않는 운용사로 비춰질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META 이티에프는 passive 이티에프이고요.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passive 이티에프면 추종지수가 있겠죠. 추종지수는 보시는 분야에 속한 회사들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일곱 개 분야로 compute, networking, virtual platform, interchange standard, payments, 콘텐츠, 하드웨어 쪽이 포함됩니다. 수수료는 passive ETF 치고는 비싼 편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아크 active 이티에프들이 영 점 칠오 퍼센트인 것을 감안하면 수수료가 결코 싼 것은 아닙니다. 통상 새로운 섹터, 새로운 테마와 관련된 이티에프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수수료가 비싸고 두 번째로 이티에프 간 퍼포먼스 차이가 큽니다. 예를 들어 라운드힐에서 정의한 메타버스 일곱 가지 분야가 다른 자산운용사에서는 다른 시각으로 접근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메타버스 관련 이티에프는 아직까지 META가 유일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피어 펀드와 비교는 불가능합니다. 반대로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퍼포먼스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추종지수의 해석이 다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Top ten holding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텐센트, 로블록스부터 아마존, 오토데스크, 퀄컴까지 다 아실만한 회사들이고 훌륭한 회사들입니다. 문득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큐큐큐의 보유 종목과 비교하고 싶어졌는데요. 결과는 이렇습니다. 왼쪽은 META ETF, 오른쪽은 큐큐큐의 보유 종목입니다. META ETF 종목은 보유 비중 순으로 나열했고요. 큐큐큐는 META 이티에프와 매칭해서 나열했습니다. META 이티에프는 총 쉰두 개 종목 또는 유동성을 제외해서 말하면 오십 개 종목에 투자 중인데요. 이 오십 개 종목 중에서 큐큐큐에 들어가 있는 종목은 열아홉 개이고 보유 비중의 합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개별 종목의 비중 차이를 보면 META 이티에프에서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엔비디아는 큐큐큐에서 여덟 번째로 담고 있고 비중은 각각 팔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로 대략 사백오십 비피 정도로 META 이티에프가 엔비디아를 더 많이 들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보실까요? 마이크로소프트는 META 이티에프에서 사 점 칠 퍼센트로 세 번째로 많이 들고 있는데요. 큐큐큐에서는 십 퍼센트 비중으로 두 번째로 많이 들고 있습니다. 애플이 포함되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큐큐큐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애플은 META 이티에프에서 이 점 팔 퍼센트 비중으로 열한 번째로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META 이티에프에서 투자하는 종목이 큐큐큐에도 많이 들어가 있다. 큐큐큐가 좀 더 분산되어 있고 수수료는 훨씬 저렴한 영 점 이 퍼센트이다입니다. 저는 왜 META 이티에프를 일단은 투자할 생각이 없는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passive 이티에프라고는 하지만 액티브 같은 느낌이 듭니다. 메타버스의 추종지수가 이제 막 성립이 되어서이기도 하고요. 수수료를 봐도 active ETF 같은 느낌이 듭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운용사입니다. 저는 운용사의 업력을 중요시하는데 라운드힐은 신생 운용사입니다. 한 삼십 년 업력은 가지고 있어야 닷컴 버블, 서브프라임, 그리고 코로나 등을 겪으면서 내공이 쌓이고 리스크 관리 노하우가 있을 텐데요. 라운드힐은 업력이 오 년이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힐이 내놓은 이티에프들을 보면 뭐랄까? 옷으로 따지자면 라운드힐이 꼭 스파 브랜드 같습니다. 마지막 이유는 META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입니다. 메타버스라는 테마에 투자한다는 것은 적어도 에스앤피 오백이나 큐큐큐보다는 월등한 퍼포먼스를 기대할 텐데요. META 이티에프의 보유 종목들을 보면 그럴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합니다. 제가 감히 META 이티에프가 좋다, 안 좋다 말할 위치는 아니지만 적어도 저는 아직은 시기상조다, 좀 애매하다 라는 느낌을 받아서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